그래도 손님이 꽤 있어.
손님이 좀 있어요, 그래도. 네. 빨리 오세요, 형님.
안 그래도 다 들었죠. 아, 정말. 아, 한창 이뻐요, 와.
너무 이뻐요.
어떻게 해요? 처음에 딱 오자마자 어떻게 봐요?
너무 힘든데 너무 이뻐요.
<laughs>
저희는 좀 늦게 계속 안아주고 막.
아, 어디로 가야 될지.
어, 안녕하세요. 어, 우리는 마리본이 제일 괜찮지 않나요?
마,
저 잠깐만. 이거 진료 볼 때는 여자분이 봐주시고 이건 남자분이 봐주시고 이분이 휴진이면 뭐 여자분한테 받고 했는데
어머니 파스타 괜찮아.
아, 아, 그래요?
남자분들이 더 친절하게 해주세요. 박사님 그분이 진짜 친절해요.
어, 어, 좋은 정보 감사해요. 어, 엄마, 우리 짠.
아, 짠해.
어, 줘야 짠. 짠짠짠.
아, 어머니 기다려, 오백 분 기다리다가 진짜 목 빠진 줄 알았어요.
맞죠? 어떡하지? 또 전화할까? 좀 전에 전화했는데 또 전화하니까 그런데? 아유, 언제 오시는 거지? 벌써 오셔야 되는데.
그 시계 보니까 벌써 한 십오 분 지났더라고, 전화한 지가. 한 번 더 전화할까? 파스타 그때까지 안 먹고 있었어요. 좀 전에 먹었어요.
그러면
그래도 나는 저게 더 맛있어.
안 해?
빠네.
여기는 빠지가 없더라고.
그리고 빠네는 빵이 이 파스타 소스에 촉촉해졌잖아.
맞아.
엄청 맛있어.
아니, 이거 한번 먹어봐. 심.
그니까 그래서 어차피 요번 토요일 날이나
음. 근데 이거 맛있다, 엘레와. 되게 폭신폭신하고.
아, 그래?
주아 노를 때나 가가지고 쓸만한 거는 빼고 저기에서 니네는 뭐 쓸 거 없냐? 응, 응,
한번 먹어봐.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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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응, 때문에.
안 나왔어.
응.
음.
주봉이의 월급 서프라이즈. 타타타타타. 하와야, 뭐해? 월급 서프라이즈? <laughs> 이상하다. 어, 어서 오세요.
뭐야? 뭐해?
따다다다 따다다다.
어?
어머니 오셨어요!
니네 뭐해?
어머니!
왜, 왜 폼 잡어?
<laughs>
오늘은 오늘이 특별한 날이니까요, 어머니.
뭔 특별, 야, 병원 갔었어?
월급날이지.
아니, 병원 갔어?
<laughs> 어.
짜다.
뭐래던?
따라 따라라
우와, 와,
다다다다다.
따라라라.
신박다.
아, 예. 서프라이즈지.
신박다.
<laughs>